선급, 선박, 선, 선박이 정직, 선, 아, 네. <laughs> 아, 다시 할게요.
로딩 중입니다.
네.
<laughs> 지금 되게 어색한 거 아시죠?
아,
정말 없는데요.
안녕하세요. 한국선급 선박검사원 조범석입니다. 저는 올해 입사한 지 이 년차 되는 어, 회사의 막내입니다.
안녕하세요. 한국선급 선박검사원 신혜란 검사원입니다. 어, 저도 올해 입사한 지 이 년 차 됐고요. 이제 팀에서도 막내를 하고 있습니다. 네, 옆에 사람이랑 동기입니다.
지금 되게 어색한 거 아시죠?
아,
배를 검사하는 사람인데 선급 규칙이나 뭐 국내 법이나 아니면 협약에 맞게 배가 안전하게 운항되고 건조되는지 검사하는 사람입니다.
선급, 선박, 선, 선박이 정직, 선, 아, 네. <laughs> 아, 다시 할게요.
로딩 중입니다.
네. <laughs> 선박의 A부터 Z까지 모든 것을 공부할 수 있습니다. 어, 검사를 통해서 어, 선체 기관, 구조, 그리고 전기, 배관, 용접 등 다양한 분야를 검사함으로써 어, 몸으로 익힐 수 있습니다.
직업에 대해 만족을 하시나요?
정말 만족하고 있습니다.
백 퍼센트 만족하시나요?
아, 천 퍼센트 만족하고 있습니다. 이천 퍼센트.
이천 퍼센트가 잘못됐나 보네. 제 능력이 부족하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그런 거 아닌데.
한국선급에는 서른일곱 개의 해외 지부가 있기 때문에 인터내셔널하고 글로벌한 회사입니다. 아, 그래서 아, 오대양 육대주를 누비고 싶다면 언제든지 아, 한국선급에 지원하셔서 넓은 꿈을 아, 펼쳐보시길 바랍니다.
한국선급으로 사행시 한번 가볼게요. 자.
한,
한국의 국보급 선급은
국, 선, 급.
급. 따! 한,
한국에만 있는 국민의 성급으로 오세요.
국, 선, 급.
급이 다른 사람이 됩니다.
오.
전공이 조선과거나 항해학과를 졸업했으면 지원할 수 있고, 자격증은 조선기사나 영어 같은 경우는 토익 자격증으로 많이 준비를 합니다.
국내 여러 대학교를 대상으로 어, 청년들이 선급이 어떤 업무를 하는지 경험할 수 있게 인턴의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한국선급 블로그나 한국선급 홈페이지에 방문하셔가지고 관련 기회도 잡으시고 어, 한국선급이 어, 무엇을 하는지 간접적으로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아, 영어는 몇 번을 강조해도 어, 부족하지 않을 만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규정 같은 게 영어로 돼 있는 게 많고 또 외국인들이랑도 이메일을 영어로 주고받을 때가 있어서 영어를 와서도 계속 공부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평소 어, 유튜브에 아리랑 티비를 많이 봅니다. 그리고 평소 이제 업무를 하시다가 모르는 문장이나 그리고 단어가 나오면 그 엑셀 파일에다가 따로 보관을 해두, 해둬서 나중에 또 사용할 수 있도록 어, 본인 것으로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어, 저는 제 경험상으로 조선기사 자격증을 꼭 취득하고 한국선급에 어, 입사 지원을 하실 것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나중에 이제 전공 필기 시험이나 그리고 전공 면접 때 아주 유용하게 어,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일단 채용 과정은 어, 서류 전형, 필기 시험, 전공 전형으로 어, 이루어집니다. 필기 시험은 전공 필기와 인적성 검사로 진행이 되고요. 면접 전형은 영어 면접, 어, 적성 면접, 임원 면접으로 구성됩니다.
영어 면접 같은 경우는 외국인 한 분이 들어오셨고 전공 면접 같은 경우는 네 분 정도 들어오셨고 임원 면접도 네 분 들어오셨습니다.
각 면접마다 에이포 용지 두 장 분량의 어, 예상 질문 리스트를 만들어서 어, 달달 다 외웠습니다.
대단하시네요. <laughs>
<laughs> 그렇게 어, 딱딱한 분위기가 아니기 때문에 생활 영어 하듯이 그냥 편하게 어, 답변했고 면접관도 아주 어, 만족해하는 것 같았습니다.
전공 면접에서 기본기술팀이랑 도면승인팀이 그렇게 나눠져 있는 걸 알았기 때문에 구조랑 복원성이 중요한 거를 알고 있어서 그 두 개를 많이 공부했었습니다.
Tell me about yourself. <laughs>
제일 어렵네. <laughs>
이제 나중에는 이제 뭐 좋아하는 스포츠나 아니면 스트레스를 어떻게 푸는지 그런 것도 물어보시고 그랬습니다.
저한테 있어서 정직이 일에서 십까지 몇 점이나 될 정도로 중요하냐고 물어보시는 게 가장 <laughs> 기억에 납니다.
그래서 뭐라 대답하셨어요?
팔 점이나, 팔 점이라고 했더니 그렇게 높냐고.
네.
<laughs> 임원 면접에서는 홈페이지에 써져 있는 우리 선급의 가치, 가치를 알고 있는지 물어보시고, 뭐 자기가 제일 도전 정신이 있었을 때 이런 식으로 제가 어떤 사람인지를 알고 싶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어, 제 생각에는 분별력 있고 조금 차분하고 그리고 모든 업무를 좀 근거에 어, 바탕을 두고 일할 수 있는 자세를 가진 사람이면 모든 상사에게 어, 사랑을 받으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상사한테 불만이 없으신가요?
있을 수가 없습니다. 모든 것에 만족하고 있습니다. 어? 할 말 있는데. <laughs>
불만이 없으신가요?
네, 불만이 전혀 없습니다.
정말 없으세요?
있어요.
평일 아홉 시 출근, 여섯 시 퇴근을 원칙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 휴무 다 어, 보장되고, 그리고 연차에 그리고 개인 체력 관리를 위한 추가 휴일까지 보장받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해외 지부가, 해외 지부나 국내 지부 같은 경우에는 선박 검사 스케줄에 따라 검사를 진행해줘야 하기 때문에 어, 선주가 요청한 날짜에, 그러니까 뭐 휴일이 됐든 주말이 됐든 나와서 검사를 어, 수행해줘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아무 문제가 없었다면 거짓말이겠지만 그래도 어, 잘 만났습니다.
아내분을 사랑하시나요?
정말 사랑합니다.
네.
<laughs> 다은아, 지금까지도 고마웠고 우리 앞으로 지금처럼 행복하게 잘 살자. 사랑해. <laughs>
분석력이라고 생각합니다. 룰이랑 협약을 어떻게 적용할지 그 논리가 제대로 세워져 있는 사람이 일을 잘하는 것 같습니다.
어, 공정함이라고 생각합니다. 선사와 그리고 때때로 경우, 경우에 따라 어, 안전 기준에 대하여 타협하지 않는 공정함과 빠른 판단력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제가 학창 시절에 전공 공부를 더 열심히 했으면 하는 아쉬움이 많이 들어서 업무를 하면서 그래서 어, 학교를 다니면서 이 직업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전공 공부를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고 또 영어를 많이 사용하니까 영어 공부도 소홀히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선박 공부뿐만 아니라 어, 해운 공부도 조금씩 하고 어, 입사 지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선박 검사가 있어서 이제 선박 선사들에게 어떠한 영향이 있고 또 정기적인 검사를 왜 받아야 되는지, 정기적인 검사가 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기본적인 시스템을 알고 있어야 적응하기 쉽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한국선급 검사원은 기둥입니다.
여러분, 해양안전의 기둥입니다.